양파 사이즈 미쳤다. 예, 그냥 먹기에는 좀 맵습니다. 아. 자, 요거는 고기랑 먹는 걸로. 안녕하세요. 농부아빠TV 뱀이오가피 농장 이용희 인사드리겠습니다. 저는 지금 양파밭에 나와 있습니다. 자, 오늘 영상은 이 양파를 언제 수확하면 좋은지, 그리고 양파를 오랫동안 잘 보관하기 위해서는 어떻게 해주면 좋을지, 그거에 대해서 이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어, 일단 양파를 많이 심진 않았어요. 저 같은 경우에는 뭐 이제 판매 목적으로 뭐 재배를 하는 게 아니다 보니까 집에서 이제 먹을 정도, 이제 길게는 내년 겨울 지나서 봄까지 이렇게 먹을 정도, 이렇게 그 정도 양파를 심었습니다. 그래서 이렇게, 오, 사이즈 좋죠? 올해 같은 경우에는 비가 자주 와가지고 가물지 않아서 굳이 양파밭에 뭐 관수를 하지 않아도 이렇게 양파가 실하게 잘 되긴 했습니다. 근데 사실 양파 이렇게 큰 것보다는 좀 짜잘한 게 좋아요. 예, 좀만 주먹보다 좀 작은 거, 이를테면 요거 한 반 사이즈? 그런 것들이 딱 먹기에는 좋은데, 아이, 너무 크게 나왔죠. 이게 뭐 양파를 이제 대량으로 재배해서 판매하시는 분들이라면은 이렇게 크게 키우는 게 좋겠지만, 일반 이제 텃밭 농사 지어, 지어 가지고 이게 보관하면서 양파 한 개씩 딱딱 먹기에는 사실 얘는 좀 부담스럽습니다. 크죠? 근데 오늘, 올해는 어쩔 수 없이 날씨가 아주 그냥 양파 농사 대품일 것 같아요. 일단 먼저 이 양파 언제 수확하면 좋은지, 이제 양파밭을 딱 보시면은 이제 이렇게 양파가 이렇게 잘 자라다가 어느 순간 이게 이렇게 <laughs> 이렇게 예, 이게 지상부 이제 잎이 이렇게 눕는 시기가 있어요. 이렇게 보시면은 딱 보일 겁니다. 그런 시기가 이렇게 딱 쓰러지고 한 일주일 안에 이제 캐시면은 양파를 오랫동안 저장할 수 있는 그 딱 좋은 적절한 이제 수확 시기가 되겠습니다. 물론 이제 전문적으로 재배해서 이제 양파를 크게 키워서 최대한 무게를 늘려서 이제 출하를 하시겠다, 뭐 이러신 분들이라면은 좀 더 늦게 캐도 될 거예요. 한꺼번에 이제 싹 팔아버리면 땡이니까 뭐 굳이 장기적으로 저장하고 그럴 필요는 없겠죠. 어쨌든 장기 저장을 하기 위해서는 이게 다 마르기 전에 이렇게 딱 누워 가지고 이게 어느 정도 마르기 전에 이제 수확을 하시는 게 좋습니다.
그래서 저도 이제 이렇게 된 지 한 일주일 안 된, 일주일쯤 됐나 안 됐나 그런 것 같아요. 지금 양파밭에. 근데 지금 보시면 어느 거는 이제 누워 있고 어느 거는 서 있죠. 자, 서 있는 거는 이건 꽃대입니다. 올해 같은 경우에는 작년에 제가 모종을 뭐 잘못 구했는지 의외로 이제 꽃대 올라온 게 많이 있었어요. 꽃대가 올라오는 양파는 이게 쉽게 이게 쓰러지지 않습니다. 그리고 꽃대가 꽃, 꽃몽오리가 올라오고 나서 저는 이제 그 꽃몽오리를 딱딱 따줬거든요. 이제 꽃이 피기 전에. 왜냐면은 그만큼 이제 양분을 뺏길 수 있으니까. 근데 이거 꽃몽오리를 따줬다 하더라도 얘네들은 이렇게 쉽게 쓰러지진 않습니다. 그래서 이렇게 다른 것들 쓰러지는 거, 이런 것들 보시고 이제 양파 수확 시기를 결정하시면 되겠죠. 그래서 저는 오늘 이제 양파를 싹 수확, 수확을 할 겁니다. 그래서 그리고 양파를 이렇게 딱 캐죠. 그러면 요 자리에다가 이제 비가 오지 않으니까, 비가 온다면은 물론 이 양파를 들고 와서 이제 비를 맞히지 않고 이제 건조를 조금 시켜야 되겠지만, 비가 안 오는 현 상황에서는 자, 얘네들을 요 뽑은 자리에다가 가지런히 놔두고 한 이틀 정도 그냥 땡볕에다가 말릴 겁니다. 이틀 정도 말린 후에 얘네들을 가져가서 이렇게 엮어 가지고 바람이 잘 통하는 데다가 이렇게 걸어 두시면은 오랫동안 이제 양파를 드실 수 있는 거예요. 자, 양파 캘 때 또 한 가지, 물론 양파 전문적으로 재배하시는 분들은 그냥 패스해 주세요. 양파를 처음 재, 재배하시거나 아니면은 뭐 이렇게 양파, 아니 날파리, 양파를 뭐 텃밭에서 재배하시는 분들 위해서 이제 한 가지 이제 팁을 말씀드리자면, 양파 캘 때, 자, 요런 호미 하나가 있으면 좋습니다. 물론 이 호미를 계속 쓰는 건 아니지만, 뭐 이를테면 흙이 아주 좋아 가지고 보슬보슬하고 이렇게 양파가 쏙쏙 잘 빠진다면은 뭐 이 호미는 필요 없겠죠. 하지만 어느 정도 이게 흙이 이렇게 딱딱한 경우가 있어요. 그리고 이 양파 이제 대가 너무 힘이 없어 가지고 양파를 딱 뽑는데 이게 그 끊어져 버리는 경우가 있습니다. 그럴 때는 이걸로 살짝 제껴주면은 아주 좋아요. 보여드릴게요. 저희 이제 자색 양파랑 그냥 일반 흰 양파 두 가지를 심었는데, 보시면은 자색 양파는 좀 얘네들이 납작하니 저렇게 이제 납작하니 해가지고 이제 땅에 이렇게 좀 많이 붙어 있는 경우가 있습니다. 이런 경우가 보통 이렇더라고요. 제가 이제 양파를 심어 보면은. 그래서 이제 이게 이렇게 해서 잘 뽑히면은 좋겠는데 여기가 끊어져 버리는 경우가 있습니다. 그럴 때는 이제 호미로 찍어서 살짝만 이렇게 딱 제껴주면은, 네, 이런 식으로. 그러면은 여기가 끊어지지 않고 이렇게 뽑을 수 있죠. 나중에 이 양파를 나중에 양파를 이제 엮으려면 이 대가 필요합니다. 그렇기 때문에 여기서 끊어주면 좋지 않아요. 그리고 말릴 때도 너무 바싹 자르거나 아니면 여기서 끊어진다, 뭐 여기서 끊어지면 여기 싹 마르면서 얘가 이제 어느 정도 보호가 되겠지만, 여기서 이제 끊어져 버리면은 이 양파 안으로 이제 병균이나 곰팡이가 이렇게 침투하기 좋겠죠. 그렇기 때문에 이제 그런 것들은 빨리 드셔야 되는 겁니다. 오랫동안 보관하기 힘들어지는 거예요. 그래서 일정 길이 정도는 이 대를 유지하는 게 좋습니다. 그리고 이 양파를 묶는다 치면은 뭐 이게, 이게 다 있으면 좋겠죠. 묶으려면은, 엮으려면. 이런 식으로 이제 양파를 수확해서 딱 요 자리, 요 비닐 위에다가 양파를 두고 한 이틀 정도 싹 햇빛을 봐서 바싹 좀 겉에만 싹 말려주고, 이것들을 반그늘로 가져가서 이제 엮은 다음에 딱 걸어주면은 이제 양파 수확과 보관이 시작되는 겁니다. 그러면 오래 두고 드시는데 문제가 없을 거예요. 양파 사이즈 미쳤다. 이야, 내 주먹보다 더 커요. 우와. 제가 키운 양파가 이렇게 잘 됐다는 것은 올해 양파는 풍년일 것이라는 것입니다. 저도 요 정도 양파를 키웠으니 양파를 전문적으로 재배해서 출하하시는 분들은 엄청 잘 키우셨겠죠? 수확량도 많을 테고, 그 말인즉슨 올해 양파 값은 기대하기 좀 힘들겠다. 참, 농산물이라는 게 그런 것 같아요. 잘 돼도 문제, 안 돼도 문제.